안녕하세요. 다낭맨입니다. 자, 오늘 저는 베트남 보물을 찾아 떠납니다. 그럼 그 길을 함께 동행하시죠. <목소리> 형님은 거기 가 보셨던 거예요? 가 보셨던 거야? 남 한번 가봤 아, 생각에 베트남에 또 유명한 게 뭐가 있어요? 응, 한국에 인삼이 유명하잖아요. 아, 베트남은 논이 제일 좋거잖 아, 논이, 논이도 한번 가야겠네. <laughs> 지금 우리 땅기에서 그 안쪽으로 가는 거예요? 땅기는 왔어요? 땅기 왔어. 어. 아, 아 땅기는 금방 왔네 여기도 그럼 여기 이제 짬이는 짬이에요 여기도. 네, 여기 이 아, 여기는 네, 아, 그쪽으로, 어 시원하지. I'm

cái cuốn bát ta ta là không cái dầm dầm đó rồi anh đi 저 지금 개피를 찾으러 왔는데 지금 이 안으로는 차가 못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집주인 집주인 분이 자기 개피 농장을 저희한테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계피를 찾아서 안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를, 저랑 같이 오신 분들이 좀 후회하실 것 같아요. 와, 여기 진짜... 진짜... 이 시골? 오 마이 갓. 어? 뭐? 어디? 야, 진짜 개피를 찾아서 입니다 개피를 찾아서. 와. 진짜 그냥 그냥 개피 농장이 가게가 되게 쉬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쉬운 대피 농장은 없었네요 대피 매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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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전 2000아 1997년에 피었어요 1997년에 피었어요 음 1997렉 <laughs> 1997렉 이게 나매 1 0이 13년 됐어. 네. 13년에. 와. 그래, 옛날에 이만큼 정도나 피었는데 1 3년보다는 이거 나와요. 와. 지금 13년 된 거. 네. 1990. 2900... 뭐였나? 2900... 2900... 응? 1957년. <laughs> 그럼 23년 된 건가? 어, 23년. 아니 아니 아니. 자 이게 개피나무 잎입니다. 네, 네, 네. 한번 먹어 보겠습니다. 어. 개피입니다. 개피. 전부 다 음. 이거도 입도 팔아요. 아, 입도 팔아요? 네 무슨 용도로 팔지? 아, 어, 나는 아. 자? 아니? 로랑에서고그 어. 있잖아. 제사에 아, 제 사진일 때. 에, 에이, 그거 있어요. 음. 아니 그럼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개피가 이렇게 동글동글 말려 있는데 네.